네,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입니다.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, 우리 이수페타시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 수고 많으셨고요. 오늘은 상승을 했습니다. 상승을 했고, 오랜만에 반도체 쪽으로 코스피 좀 수급이 들어가면서 반도체가 뭐 엄청 예전만큼 막 와 반도체 강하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만 <clears throat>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가 오랜만에 반등을 하면서 코스피의 상승과 맞물려서 이수페타시스의 상승이 이어졌습니다. 일단 현재 뭐 주가 위치를 보면은 결국 여기를 찍고 어떻게 할 거냐가 중요했죠. 이렇게 계속 밀리던 추세를 제2호 인수권 취소로 돌려놨고 차익 실현 물량 나왔습니다만 여기서 과연 반등을 주냐 안 주냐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어쨌든 간에 다행히도 반등을 만들어 줬습니다. 이렇게 반등을 만들어 줬고 실제로 오늘 뭐 개인들의 3거래일 연속 매도로서 외국인들의 좀 매도가 있었습니다만 뭐 최근에 이런 이만치 들어왔던 수급에 비하면은 뭐 괜찮았고, 그리고 기관들이 오늘은 계속적으로 매수를 또 해주면서 좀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 줬습니다. 뭐 왜 올라갔냐라고 하면 일단 뭐 관세에 대해서 생각보다 관세가 엄청나게 지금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나? 아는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아직 뭐 시작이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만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지금 결국 반도체의 약세가 이어진 근본적인 이유는 뭐였다? 딥시크였어요. 근데 지금 여러 국가들이 딥시크를 좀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. 아직 우리나라는 얘기가 나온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다양한 국가들에서 딥시크를 중지시키고 있다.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? 아, 역시 저렇게 뭐 꽁으로 저런 게 쉽게 쉽게 되겠어와 같은 심리, 그리고 기존의 반도체 투자 이어가야 된다라는 생각들이 결국 있죠. 그리고 딥시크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정보 보안이 굉장히 취약할 수 있다. 이러면서 기존에 뭐 열심히 하드웨어 갖다 쓰고 좋은 반도체 갖다 써서 써야 된다라는 심리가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게 근데 뭐 어제 같은 경우는 뭐 애플이 갖다 쓴다, 엔비디아도 뭐 딥시크 뭐 고려 중이다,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또 긴가민가 합니다, 사실. 근데 아직 뭐 확정적으로 딥시크가 어떻다라는 얘기는 아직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섣불리 아 이제 끝났다 딥시크 끝났어 라고 하기보다는 아 계속 이거에 대한 문제가 계속 나온다, 예를 들어 딥시크의 보안 문제가 계속 불거진다 라고 하면은 기존의 원래 방향성대로 간다라고 했을 때는 반도체 기업들의 수혜가 충분히 예상이 되고, 그리고 또 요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이재용 또 삼성 회장의 무죄로 인해서 과연 어떻게 투자가 이루어질 것인지, 지금 그 계속 발목을 잡고 있었던 사법적 리스크, 사법 리스크? 아, 오너 리스크, 요게 좀 해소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야, 우리 빨리 SK 하이닉스 따라가야 된다라는 이런 또 공통된 생각이 또 합쳐진다면 또 삼성이, 결국 삼성이 원래 여러분들 과거부터 물론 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SK 하이닉스 쪽이랑 조금 더 연관이 있습니다만, 결국 반도체 분위기를 따져본다라고 했을 때는 삼성과 SK 하이닉스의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충분히 더 긍정적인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삼성이 원래 뭐 기본적으로 어떤 특출난 기술을 먼저 만들어가지고 이런 업종을 선도하는 기업은 아니죠. 예. 그냥 뭐 누가 이렇게 어떠한 기술을 내놓는다라고 하면 저 기술 따라가야 된다, 좋다 라고 하면은 엄청 투자해가지고 그걸 따라가는 뭐 이런 사업의 흐름을 많이 만들어 줬었기 때문에 이번에 과연 또 이재용 회장의 이제 무죄로 인해서 과연 투자가 어떻게 집행이 될 건지, 이런 부분들에 좀 기대치도 있는 것 같고, 뭐 우리나라도 금액 자체는 막 되게 자극적이진 않습니다만, 그래도 우리나라도 이제 정부에서 이거 빨리 따라가야 된다, 이거 반도체 2차전지 막 2차전지 얘기도 오늘 나오고 바이오 얘기도 나오고 투자해가지고 시대의 흐름에 뒤처지면 안 된다, 이런 심리도 좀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수페타시스는 갭을 일단 뭐 완전히 메꿨다라긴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반등 구간에서 반등을 어느 정도 만들어 줬고요. 추가적으로 4만원 돌파하고 안착한다면 다시금 이런 또 파동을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이 흐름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시장이 흔들리고 뭐 위아래 왔다 갔다 하고 관세가 어떻고 뭐 글로벌 뭐 무역 전쟁이 어떻고 저떻고 합니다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계속 그렇게 엄청 영향을 받기보다는 새로운 먹거리들 혹은 기존의 먹거리들이 계속 순환매가 돌아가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뭐 여전히 꾸준히 우리는 뭐 투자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는 뭐 틀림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낼지를 더 집중적으로 고민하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공식 텔레그램에 뭐 여러분들께 뭐 언제나 그랬듯이 뭐 좋은 정보, 정확한 정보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고, 가장 또 중요한 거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요번이 3월달이 이제 한 달 뒤면은 상장 폐지 시즌이 옵니다. 아픈 종목들이 이제 시장에서 퇴출될 수 있는데, 그런 가능성 있는 친구들 저희가 또 이렇게 여러분들도 놓치지 않게끔 정리해 드렸으니까 요것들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여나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어. 머리 아프죠. 예, 그런 또 불상사는 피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공식 텔레그램에 올려놨습니다. 요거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고요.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